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우리 팀 뭐 해줄 수가 없는데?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은 거 같기도 하고 안 죽었다. 우리 팀 합류가 너무 늦었다 근데.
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What? 아, 알리스타 저거 못 잡았네. 집 다녀옵시다. 1300원 BF 뽑아오자 이거. 미드 풀 빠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W 빠졌고. 나 BF인데? 여기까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까비. WQ 할걸. 그래서 못했을 것 같은데. 나피리 여기. 이거 빨리 바위게 먹으러 가야겠다. 나피리가 오겠다. 까비. 확실히 딜이 세긴 하다. BF 나오니까. 바닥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았다. 내가 마무리해도 되는데. 나이스. 와, 딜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윤탈? 아, 이 싸가지.
되었습니다.
좀 맞자. 여기까지. bottom 피 좀 갈아놨다 그래도. 별 써야겠다.
뭐야, 이거 퀸 언제 왔냐, 이거? 이거는 황금장화 갑시다. 상대 평타 기반 챔프가 좀 많아서. 에? 아, W 있어서 그런가? 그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빨리 유충 뛰어야겠다.
적이 필살 중입니다.
아, 이거. 아, 나필이 한번 잡아야겠다. 아니, 이거 top이 주도권을 바탕으로 좀 해줘야 되는데 그걸 살리지를 못하고 있어, 지금. 계속 퀸이 돌아다녀. 못 돌아다니게 압박을 해야 되는데. <laughs> 아, 왜 나대냐? 아, 이거 쳐갖고, 아, 이거 윤탈 스택 언제 다 쌓은 거지? 좀 빨리 쌓은 것 같은데? 아, 오브젝트도 빠르다. 확실히. bottom dive만 봐주면 되겠다. Bottom 가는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핑와 박아놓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몸이 약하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게임 끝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윤탈 메인 괜찮아 보이는데요, 약간? 윤탈 메인 괜찮아 보이는데? 혼자서 캐리하기 좋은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딜이 확실히 세네. 아, 이거 top 좀 위험한데? 어? 차라리 미드를? 와, 딜 봐. 궁 빠졌잖아. 밀어주시고. 아이고. 이거 퀸이 top에 있거든요? 드레이븐도 집 갔고. 이거 먼저 쳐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씨, 우르곳 뭐야? 자동, 우르곳 그 개잘 먹네. 야, 뭐 딱히 할 거 없으니까 jungling 합시다.
아, jungling 진짜 미쳤다 근데. 아, 이걸 왜 너가 먹을까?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밀어주시고 알리타 궁 끝나면은 안 끝났지만 때려. 리산드라. 이거 트타가 물려가지고 시선을 분산시켜주는 게 좀 중요했거든요, 방금 같은 상황에서.
적을 도저히
그래서 제가 약간 궁으로 들어갔어요. 어쩔 수 없이. 확실히 시선이 분산되니까 트타가 좀 더 프리 딜하고 생존 확률이 올라갔죠, 이게. 이제 더 밀면 안 되겠다. 윤탈이 궁 맞추면 그냥 킬인데? 패시브가 이거 광풍 효과가 너무 좋다. 공속 30% 증가. 일단 상대 루시안이 정화가 아니라서 3캠프하고 bottom gank 갈만 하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차피 잭스라서 top gank은 안 돼. 이거 그냥 빠르게 3렙갱 한번 찌르고 윗정글 집 갔다가 집 여기 털고 다시 아래 동선 해가지고 bottom 게임 합시다. 아니면은 여차하면 상대 정글 들어가서 싸워도 되고. 아, 내 킬 까비. 집 다녀옵시다. 밀리오 풀 빠졌다. 회복이랑. 밀리오 top. 에반데? 와, 우리 top 에반데? 이걸 FF. <laughs> 이게 top인가? 이걸 라인 복귀하는 밀리오 한번 노려볼만 하기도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숨어있자. <coughs> 굳이 움직일 필요가 없어. 바이 top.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bottom CS 못 먹게 하죠, 이거 이러면.
나이스. 집 갈 이유가 없다. 야, 바이 안 와? 그럼 이거 bottom CS 못 먹는 거야. 에? 왜 집을 갔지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아, 이거 불치가 왜 집을 갔어? 진짜 오도 안 따라주네. 아, 이거 와드 받고 압박하면서 집 가자 이거. <laughs> 아, 좀 너무 잔인한가 이거? 바이가 뒤늦게 와봤지만 할 수 있는 게 없어. 유충 갑시다 이거. 바이 아래쪽에 턴 썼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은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키워도 그런 거 대처가 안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너 궁 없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아, 우리 bottom 너무 서운해. 이거 내가 bottom 진짜 터트려놨는데 너무 다당해줬다. 아, 좀 아쉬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탈리아가 스킬을 너무 막 썼다. 어? 뭐야, 바이 잡았는데? 뭐야. 탈리아가 급했나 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대 상대가 좀 욕심부렸다. 내가 미드 주도권 있으니까 유충 쪽 하자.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벌치야, 너가 몸을 대줘야 될 것 같은데?
아, 불치가 몸을 안 돼요, 이게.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laughs> 불치가 여기 서 있었어야 되는데, 여기. 아, 포지션을 못 잡네. 아, 서포 풀도 들고 있는데 쓸 필요가 전혀 없는데 왜 내가 먼저 들어가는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딜 감소해주고.
생존
나이스.
적을
나이스. 게임 끝났는데? 아, 윤탈 브라이어 좋은데요? 확실히 캐리력이 거드라랑은 좀 다르다. 바이가 왜 이렇게 안 보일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가고 있긴 해요. 좀 멀어? 다 잡았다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그냥 딜이 진짜 말이 안 된다.
막을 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윤탈 브라이어 좋은 것 같아요. 아, 서렌. 아, 노잼인데 이러면.